한화생명 가입자 늘리기 위한 김승연 회장님의 큰 그림인가 봅니다. 오늘 그저 빛, 소금, 구원자, 나의 천국 코디 폰세 선수 칠 이닝 이 실점 열 개의 삼진 미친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오 회에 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전반적으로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구속으로 롯데 타자들을 찍어 눌러주었고 체인지업이 오프스피드 계열이 아니라 위닝샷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제발 아프지만 말아주세요. 이후 등판한 박상원 선수 실점 허용하였고 마지막 투수로 등판한 한승혁 선수도 실점 허용했습니다. 뭐 두 선수가 못 던진 것도 맞는데 솔직하게 레이예스 선수 타석에서 왜 몸쪽 직구 승부를 했는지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오늘 뭐 컨디션이 나쁜 것도 아니었고요. 대주자를 견제하기 위해서 직구 승부하는 건 좋은데 이미 카운트를 잡아놓은 상황에서 왜 몸쪽으로 집어 넣으려고 했는지 의아스러운 볼배합이었습니다. 솔직하게 불펜에서 무너지는 거 저는 이해가 되긴 합니다. 매번 타이트한 상황 속에서 등판, 응답 없는 타선, 진짜 최악입니다. 망했습니다. 끝났어요. 변화도 없어요. 그나마 멀티히트를 기록한 타자가 황영묵 선수인데 레그킥을 없애고 컨택을 중점적으로 하는 타격 폼으로 확실히 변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게 타코랑 이야기에서 나온 결과물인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수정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변화가 있어야 하는데 중심 타자들이 변화가 없습니다. 당장 노시환 선수만 보더라도 바깥쪽 공에 지금 계속 공략을 당하는데 그러면 배터박스에서 안쪽으로 바짝 붙어서 좀 노려보는 등 좀 다양한 시도가 있어야 되는데 중심 타선에서 시도가 진짜 전혀 없습니다. 더군다나 레전드 산책주로 누군가 닥달했는지 그래도 마지막에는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을 하긴 하더라고요. 못하니까 열심히라도 좀 합시다. 더군다나 마지막 플로리얼 선수의 웃음밖에 안 나오는 스윙까지. 암튼 모든 선수 타격 포인트가 뒤에 있고 진짜 제대로 치는 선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코너 외야 자리에 박아넣을 선수를 못 찾는 상황인데 이원석, 이진영, 임종차 네 명의 선수가 열 경기 나왔으면 어느 정도 계산이 선 시점인데 왜 아직도 뭔가 박아서 쭉 기용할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심 타선은 그렇게 계속 고-, 집 부리면서 이렇게 끌고 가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노시환 선수 페이스가 이렇게나 망가졌는데 그렇게 삼 루 수비 연습시킨 문현빈 선수는 언제쯤 삼 루로 기용해볼 생각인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물론 프런트 감코진 분들의 생각이 있긴 하겠지만 물론 프런트 감코진 분들의 생각이 있긴 하겠지만 역대 통틀어 최악의 타격 스타트라서 의문점이 강하게 남습니다. 우리 이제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하러 대구에 갑니다. 구장 특성상 홈런 장타가 많이 나오는 구장인 만큼 그동안 이에서 삼 실점 해주던 투수들이 대량 실점을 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여 더욱더 타자들의 활약이 중요한 삼 연전인데 이렇게 치면은 그냥 이번 주 육 연패 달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작은 변화라도 좋으니까 뭐라도 좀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좋지 못한 경기력의 야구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제발 좀 행복합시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 그 부탁이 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